자, 부루스 다이아몬드 어, 발하고 원래 써먹기 힘들어요. 이거는 사실 일 년에 한 번 쓸까 말까 한 건데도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아, 의미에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이아몬드 스텝을 쓰는데 죽이는 거하고 안 죽이는 게 있어요. 자, 안 죽이는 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기서 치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절로 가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에, 되는 게 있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어, 다이아몬드 하면서 이제 손기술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고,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하는데 다이아몬드 스텝을 죽이는 거. 죽이는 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싹 죽여서 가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죽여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자, 두 발만 가죠. 자, 두 발만 갑니다. 다시 요번에 에, 발을 잘 보시면 두 발만 가요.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발만 갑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죽여서 가는 방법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후로링을 코스로 돌 수 있는데 예, 그걸 여기 그 장소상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봐야 그거 써먹지도 못해. 그래서 요 정도 좁은 데서 칠 수 있는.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하는데 이번에는 정박을 다 밟는 거를 샤세를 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샤세 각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이렇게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부루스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 나올 때까지 제가 자, 이게 다이아몬드는 요번에는 요게 이제 되면은 그 사 카운트까지 제가 사 카운트에서 좌 로타리까지 좌 로타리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처음부터 쓰면 안 돼요. 자, 좀 놀다가 놀다가
마른 잎이 떨어지 지난 가을
좁은 데서는 못 치겠죠?
사무치는 그 남겨놓고 가버린 다시 또 쓸쓸 낙엽을 지고 잔소리 빌어 울렸는데 돌아온다 그 새는 소식 없어 허무한 다시 또 쓸쓸 낙엽을 지고 잔소리 빌어 울렸는데 돌아온다 그 새는 소식 없어 허무한 소식 없어 허무한.
자, 이와 같이 예, 다이아몬드하고 에, 자스핀, 자로타리, 그다음 사카운트 그렇게 에, 중간에 물론 이제 쉬는 걸 넣는데 이렇게 요거만 가지고도 아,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금요일은 두 시부터 학원에서 이렇게 세미나입니다. 사교댄스 세미나 보시면 오늘도 이렇게 공부한 거를 이렇게 찍어드리고, 아, 본인이 스마트폰을 찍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니까 매주 금요일날 수요일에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